안녕하세요. 한국경영연구소입니다. 오늘은 ISO 27001 정보보안경영시스템 심사원 교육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ISO 27001은 정보보안관리 시스템 ISMS를 구축하고 유지하기 위한 국제 표준입니다. ISO 27001 인증은 조직이 정보보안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요구사항을 충족시키는지 확인하는 프로세스입니다. ISO 27001 심사원 교육은 ISO 27001 심사를 수행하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지식과 기술을 제공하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이 교육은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내용을 다룹니다. 1. ISO 27001 표준개요. ISO 27001의 목적, 요구사항, 용어 및 정의에 대한 이해를 제공합니다. 2. 정보보안 관리 시스템 ISMS. ISMS의 구성 요소와 구현 단계를 설명하고 조직 내에서 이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다룹니다. 3. 심사 절차 및 기술. ISO 27001 심사 프로세스, 심사원의 역할과 책임, 심사 방법 및 기술에 대한 이해를 제공합니다. 4. 심사 기법. 조직의 정보보안 관리 체계를 평가하는 데 사용되는 심사 기법과 도구에 대해 설명합니다. 5. 보고서 작성. ISO 27001 심사 결과를 문서화하는 방법과 심사 보고서를 작성하는 방법을 다룹니다. ISO 27001 심사원 교육은 ISO 27001 심사를 수행하는 전문가로서의 역할을 이해하고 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기술과 지식을 습득하기 위해 유용합니다. 한국경영연구소에서는 ISO 27001 정보보안경영시스템 심사원 교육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ISO 심사원 교육 관련 문의는 한국경영연구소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